안녕하십니까, 정원교입니다. 오늘 지금 이제 오늘 좀 야외에서 날씨도 좋고 그래서 야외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뭐, 어, 삼월 삼십일인데, 어, 먼지가 뭐 많이 난다고 경보가 내린다고 그랬는데 의외로 참 맑은 날씨네요. 오늘은 이제 휴, 아휴, 나라가 큰일 날 뻔, 이런 제목을 가지고 이제, 에, 해봤습니다. 제가 가끔 아휴, 이거 정말 큰일 날 뻔했구나 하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는데 지금도 그래서 그걸 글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인물도 훤칠하고 말도 청산유수, 백구두, 이 굽, 굽 높은 걸 백구두라고 그러죠. 백구두 신긴 했지만 키도 늘씬하고 여성들에게, 여성들에게 인기도 짱. 구석구석 아는 것도 많아 청춘 코미디 프로의 단골, 단골 손님도 했고, 청바지에 커피를 뽑아들고 백팩을 걸치면 이건 뭐 나무랄 데 없는 배우입니다. 서울법대 출신, 서울법대 교수, 대통령 민정수석 비서관, 법무부 장관, 배경도 화려합니다. 못해본 국무총리를 거쳐서 거치기만 했다면은 여당 대통령 후보로, 어, 확실시 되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청렴하고 신선한 이미지, 피케이, 더군다나, 어, 부산 출신 피케이 지역을 기반으로 대통령 당선은 따놓은 당상이었습니다. 이 사람 얘기입니다. 하찮다면 하찮을 자녀 입학 스펙 위조 혐의로 입건이 됐습니다. 이 사람이 끝모를 거짓과 억지, 거짓을 덮기 위해 또 계속되는 거짓말. 이 과정에서 잘못했다는 사과 한마디 없이 부인도 연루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온, 과거에 온갖 현란했던, 남을 비난했던 발언이 모두 부메랑이 돼서 되돌아와서 자기 잘못을, 아, 지적하는, 과거의 발언이 자기 잘못을 지적하는 그렇게 됐죠. 그랬어도 해명 한마디 없이 대깨문, 대깨문을 뺀 전 국민 분노, 전 국민에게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결국 이 사람은 사십여일 만에 장관에서 낙마를 했습니다. 이제 낙동강 오리알, 오리알 신세입니다. 하지만 끈떨어진 권력과 헤어질 대로 헤어진 명예에 아직도 집착을 하고 있습니다. 국회 인사청문회 과정에서도 실패한 이데올로기 좌파 사회주의자임을 본인이 부인을 안 했습니다. 검찰이 그 수사로 껍질을 벗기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머리끝이 슬쩍입니다. 모골이 송연해집니다. 제가 대깨문 꽹과리와 철판 깐 얼굴로 추악한 모습 모두 철저하게 묻혔을 것입니다.
그 후 이런 인간을 대통령으로 앉히고 온 국민이 오 년을 보낼 뻔했습니다. 나라가 어떤 모습이었을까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이런 사람 껍데기 벗기어서 그 자리에 못 나가게 한 대한민국의 국은 아직도 펄펄하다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름을 불 입에 올리지 않았지만 여러분이 누군지 다 알 것입니다. 우리 자유대한민국 국군이 아직도 펄펄합니다. 감사합니다.